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이일 낙원교회 중고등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매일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것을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지금 이 나라와 전 세계 가운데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는 많은 사람들과 또 스스로 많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저희 모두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마음이 어렵고 또 병으로 인하여서 아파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주님의 따뜻한 손길로 위로해 주시고 또 그들을 섬기는 많은 사회복지사 분들과 또 그들을 의료로 도, 돕고 계신 많은 의료진들 주님 붙잡아 주셔서 주님 힘을 주시고 모든 것을 능히 잘 감당해내게 하시고 저희가 마음 모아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께 마음 모아 예배 드리게 하시고 이 시간을 정말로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와 늘 함께해 주세요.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일 절입니다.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벌써 우리가 못 본 지 사 주나 됐어요. 빨리 보고 싶은데 아, 지금 이 사태가 끝나질 않네요. 어, 이 전염병이 하루빨리 해결되고 저희가 모든 것이 정상화되어서 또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리고 많은 사람들과 어, 더 하나님을 어, 가까이서 나눌 수 있게 되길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한번 말씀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삶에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선택하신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어, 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일 절을 우리 모두 읽었어요. 사람은 모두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요. 우리는 이 목적을 비전 혹은 꿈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여러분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나요? 어떤 비전과 꿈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나요? 어, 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나는 먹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 세상의 모든 맛있는 음식을 한 번씩은 다 먹어보고 죽는 게 내 비전이야. 이렇게 자기의 삶의 목적을 먹는 거에 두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나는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집에 살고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다 사면서 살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그것뿐만 아니라 그냥 작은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단순하게 살면서 안정적인 가정에서 누구에게도 피해주지 않고 누구에게도 피해받지 않는 평범한 삶을 살아갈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죠. 그것보다 조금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많은 사람들을 생각하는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나는 아픈 사람들을 응원하고 그들과 함께 아파하고 그들과 함께 있을 거야. 그것뿐만 아니라 나는 절망적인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될 거야.
어, 이런 것처럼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삶의 목표, 자기의 삶이 무엇을 위해 사는지에 대해서 정해놓고 지내게 돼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일주일의 모습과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의 삶의 목적을 조금 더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본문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목적을 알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를 지으시고 만드신 하나님이 목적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종을 통해 리브가를 이삭의 아내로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리브가는 이제 가족으로부터 떨어져 이삭에게로 가게 돼요. 라반은 리브가를 떠나보내면서, 라반이 누구죠? 리브가의 오빠. 라반은 리브가를 떠나보내면서 그녀에게 이렇게 축복해 줍니다. 나의 여동생, 너는 천만인이 되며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할 거야. 이 축복을 들어보니까 우리는 그 앞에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나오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떠올라요. 하나님은 이렇게 축복하셨어요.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브라함의 축복과 리브가의 축복, 그 축복의 공통점은 많은 자손과 그 자손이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라반, 리브가의 오빠 라반은 하나님의 축복을 리브가에게 하고 있던 거죠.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어요. 리브가의 자손만 하나님이 챙기셔서 결국 나머지 국가들은 다 없애신다는 건가? 하나님의 선택이 이기적인 사람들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축복은 하나님의 좋은 목적을 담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자기의 축복을 통해 우리만 잘 되면 돼, 우리만 살면 돼, 우리만 복받고 우리의 자손이 다른 사람들은 없애고 빼앗고 죽여도 돼, 이러한 목적으로 축복을 주신 게 아니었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에는 그 뒤에 추가되는 내용이 있는데, 그것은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지구상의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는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러니 리브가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목적은 자손을 통한 모든 민족의 복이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자손, 리브가의 자손, 바로 그 자손이 누구냐는 거예요.
시대를 조금 흘러가서 예수님의 부름받은 사람 사도 바울은 그 자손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해결되지 않는 숙제, 우리의 죽음을 자신의 죽음으로 죽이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피의 값으로 죽음에 대한 해답을 찾은 우리, 죽음에 대해 평안을 찾고 죽음에 대해 답을 찾은 우리는 살아있으나 죽어있으나 믿음으로 예수님 안에 있게 되었고 평안을 누리게 되었어요. 그뿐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나라의 상속자가 되고 한 가족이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되었죠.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님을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삶에 찾아오신 목적은 바로 여기 있어요. 하나님이 없는 우리의 이야기는 잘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위기와 고민과 아픔의 연속들이에요. 우리, 우리들 중에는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의 삶에 어려움이 겹쳐오면서 이 세상 그냥 차라리 살고 싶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런 충동에 대해 때로는 공감할 정도로 우리가 힘든 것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병뿐만 아니라 미움과 경쟁으로 서로 상처받는 사람들, 소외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하나님은 이런 우리에게 복을 약속하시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삶의 소망과 위로가 되어주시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랑과 영원한 생명을 어, 누리게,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펼쳐지게 하셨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리브가에게 가지신 목적은 그 자손을 통해 많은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목적, 그것은 바로 우리가 진짜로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되는 거죠. 죽으나 살아있으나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을 늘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제 긴 세월 전 리브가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목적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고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목적을 생각하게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제 자신의 성품을 본받는 자녀이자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적을 품게 되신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이자 축복, 그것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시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라고 선택해 주신 데 있어요. 모든 민족이 복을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를 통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제자들을 통해 이 세상의 아픔을 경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가 전해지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의 따뜻한 손길을 통해 오늘 뭐 먹을지 고민하는 사람들이 참새 하나도 귀하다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의 발걸음을 통해 병원에 있는 사람들과 감옥에 갇힌 사람들이 그들과 함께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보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우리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 주위의 사람과 나, 우리 그 관계에 있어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이 세상의 사랑을 회복하는데 귀히 쓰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 제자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요. 여러분이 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빛과 소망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그 이 세상 가운데 힘든 모든 이들에게 찾아가는 그 발걸음과 이야기들이 예수님께 한 것으로 어, 인정될 거예요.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의 목적과 우리의 목적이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될 거예요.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자리에 있든 하나님의 목적을 바라보고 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항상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저희를 선택하신 목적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먼저는 저희로 하여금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알게 됨으로 진정으로 안식을 누리고 쉼을 누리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를 통하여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이 복이 전해지고 더 이상 외롭고 힘들고 끝나지 않는 싸움을 스스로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있으나 죽어있으나 언제나 함께 하시는, 언제나 자신의 나라를 지키고 계시는 하나님을 붙잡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늘 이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저희를 선택하신 목적을 기억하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힘을 더해주세요. 우리가 진짜로 이 세상의 위로, 사랑, 그리고 이 세상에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늘 저희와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저희와 하나님의 관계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에 삼으시기 위해 저희의 하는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와 대화가 되게 하시기 위해, 또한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통과 슬픔이 예수님 안에서 해결되게 하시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마음 아는 것이 축복이라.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사랑 노래함이 행복이라.